2020년 12월 4일 불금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아, 손 시려. 아침 기온이 영하 7도, 7도로 출발했는데 아침 영하 7도로 출발했습니다. 아, 땀 있어. 아니지만 실수를 할 때가 있죠. 춥다 추워. 타이어가 날이 추워서 그러나. 야, 충격에 네가 떨어질 줄이야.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아, 팔아. 이 헬멧에 움직이는 바람에. 샤라랄라. 아침에 영하 7도로 시작하니까 확실히 산에 오시는 분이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맞네. 아, 지금은 가슴에 체스트는 고프로, 후미는 소니 FDR 3000, 헬멧 전방에는 아이폰 프로 12 맥스가 있습니다. 자, view가 좋은 그곳. 화각 체크하고 오케이 go. 충격에 내가 떨어지다니.
핸드폰이 떨어져서 개박살나면 보험 처리해야죠. 보험 처리. 페달이 떨어져. 신발을 바꿔야 되겠다. 자전거를 눌러주지 못하는 이 초보. 어야, 자자자자. 어야, 자자자. 아침 햇살이 너무 좋은 아차산입니다. 야, 이게 뭐랄까. 으짜. 아, 슉. 아침 햇살이 참 좋습니다. 손가락. 이게 손가락은 계속 움직이는데도 손가락이 시려. 사람 보시니까 어떡하지? 으차차. 여기도 전망 좋은 그곳. 아유. 다시 화각 한번 체크. 왜냐면 너무 땅바닥을 쳐보고 있으면 영상이 안 좋아요. 사람이 있으면 돌아서 가면 됩니다. 이게 사람이 참 적응을 잘하는 게, 이 며칠 전만 해도 이 바람 차가운 날씨에 저거 했었거든요. 눈물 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좀 적응을 했다고 눈물 나는 건 없네. 야, 조용히 해, 까마귀 씨.
이거 사람이 오니까 피해서 이쪽으로, 그냥 이쪽으로 갔었지. 이쪽으로 가기로. 페달 방향을 잘못 맞춰가지고. 어우, 오늘도 또 새로운 길로 갑니다. 아, 물길이다, 여기는. 물길이네, 물길. 이쪽은 조금 시꺼먼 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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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이, 브레이크 잡고 있는 손가락이 얼어, 막. 아, 브레이크 잡고 있는 손가락이 얼고 있습니다. 아, 다 내려왔습니다. 아, 됐다. 자, 오늘 하루도
영상 잘 보셨나요? 아무튼 충격 흡수는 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잔충격은 짱이고 큰 충격은 안 되는데, 아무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